아 이거 비천 막다가 갑자기 튕기면 또 이것도 레전드인데.
어 뭔가 그럴 것 같아요 지금.
어,
아니, 만약에 끊었다가 다시 하면은 어. 아, 아, 악용 인정.
애들 왔어, 애들 왔어, 애들 왔어.
오케이 고.
아 딜라인 들어간다 딜라인.
나, 나 들어왔다.
오케이.
딜라인 들어왔다 나.
어 뭐야 와 녹아버렸어.
오케이.
뭐야. 일단 한 사람 살려줄게.
예, 가운데 다 잡았어.
오케이.
마블 다 잡는 중.
용돌기 컷.
나이스.
잡고 있다.
살아갔다.
야 이게 부활 가능?
용돌기 살아갔어.
오케이 컷 컷.
잡는 중. 싹 다 그냥 마마리밖에 없어.
오케이. 마바 마바 마바리 위주로 잡아요.
제니 손 제니 손.
없어.
장판 깔았고 지화제.
하나 둘 찍었어.
찍었어. 녹는다.
녹는다. 지화제 컷.
싹 다 컷.
어 치치 해봐. 치치 찍어봐 치치 치치 치치.
치치 오케이. 치치 치는 중.
치치 찍자 치치. 이게 더 나아 우리야. 다 녹이는 게.
치치 컷. 쭉쭉쭉 밀고 들어가는 중. 장판 깔았어요.
스턴.
오케이 나이스. 센터로 센터로.
어디 뛰노. 씨.
어딜?
오케이.
나이스.
찌리찌리.
다 밀었다 다 밀었다.
찌리찌리.
티비 부활.
어제 입구까지 갔어?
용청기 따이. 야 이 나이스.
입구까지 가. 아 입구까지 가자 입구까지.
오케이.
가자 밀어 밀어 밀어.
어. 지금 다 다 누워 있어 얘네.
악령 컷.
반가워요.
반가워요.
나이스.
까비.
어디 가요?
다 빠졌어요.
오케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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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오케이, 들어가는 중.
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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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서 싸우자. 여기서 싸우는 게 이득이야.
치치.
치치 찍었어 치치.
엄마.
치치 컷. 나이스.
입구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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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밀자.
뭐하고 사갖고 전부 다.
엎었다.
오케이.
가자.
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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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땡겼어 들어와.
나이스.
탕탕탕탕탕탕탕탕탕.
지화제.
어 힐러들 다 잘라줄게.
지화제 쭉 땡긴다 쭉. 지화제 컷. 치치 침묵.
오케이.
치치 간다. 치치 간다.
치치 컷.
치치 치치 컷.
지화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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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야. 삼만 삼만.
지화제 찍었어요.
오케이.
지화제 컷.
아니 우리 뒤쪽에 많다, 뒤쪽에.
형 하왕 같이 치는 중. 장판 깔았다. 하왕 쪽.
뒤에 와 뒤에 뒤에 지화제 쭉 봐봐 지화제.
오케이.
하왕 컷. 지화제 용돌기랑 같이 있다.
봤어, 지화제 용돌기.
오케이.
어.
센터 임리 한 번만 봐주고.
치치 찍어도 돼 치치.
오케이. 치치
치치 찍어봐.
치치 찍었어요.
치치 찍어.
치치 찍었어.
바로 보낸다.
치치 침묵.
마마마마 컷 컷 컷 컷.
나이스 컷.
고.
오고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줘.
오케이. 저도 뒷라인.
오케이.
두두두두두두.
자, 민 들어갔어요.
냉장 다 죽어라.
어 우리도 와야 돼 우리도.
오케이.
가고 있어요, 가고 있어요.
피 채워야 돼. 녹여줘.
쌈 싸먹어, 쌈 싸먹어.
구.
오히려
따세. 오히려 좋아. 뭉쳐 있어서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 다 죽었어 다 죽었어.
진짜 와서 그냥 박아주는
오케이.
<laughs> 다 죽는다 다 죽는다.
박아주는 거 아니야?
오케이 지화제 봐주고 찍어주고.
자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지화제 오케이.
오히려 좋아. 여기 다 시체다 다 시체.
다 갔다 다 갔다. 오히려 좋아.
나 오히려 좋아 오히려. 반발이.
큰별티비 도망가다 큰별.
손가락 떴어.
큰별 컷 나이스. <laughs> 오 온대 온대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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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는데?
오케이 오케이 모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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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자.
나노 백이십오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자 오세요.
뒷라인.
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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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하와 컷. 다 컷 다 컷 다 컷. 이쪽 다.
임리비 치는 중.
오케이 임리 한번 봐줘. 큰별티비 다 부활시키고 있거든.
어. 뒤에 다 자르고 있다.
어.
오케이 큰별 컷.
오케이.
오케이 큰별 나이스.
지화제 지화제 지화제.
지화제 봐줘.
뒤에 하나
버티는 중.
지화제 치는 중. 지화제 쭉 땡기다. 지화제.
가운데.
나이스. 지화제 간다. 지화제 컷.
가운데 치치 가운데 치치
치치 치치 치치. 점령석 가운데 치치.
치치 장판 깔았어.
히라 해줘.
장판 깔았어요. 치치 치치 컷.
오케이 컷 컷. 다 컷.
기대.
히데 컷.
지화제
지화제 장판 깔았어요.
지화제
지화제 쪽.
지화제 찍고 쳐 지화제.
아 지화제 장판.
오케이 어나라 컷. 끝까지 봐줘.
지화제 컷.
이제 들어갔다. 컷. 오케이.
지화제 컷.
밀어도 돼 여섯 시.
여섯 시 봐줘 여섯 시.
장판 깔았어요 여섯 시.
이거 힐러 많아 여섯 시. 임리비 봐줘 임리비.
오케이 오케이.
임리비 임리비 찍었어.
오케이 임리비 봐줘.
임리비 침묵 들어갔다. 임리비 두카.
치치 치치 여섯 시 치치.
치치 치치.
큰별도 봐줘.
임리비.
오케이.
컷. 안 땡겼어.
치치도 간다.
치치 치치 치치.
치치.
끝까지 끝까지.
치치. 치치예요. 치치 컷. 점령성 들어갈게요.
머리
뭐해 여기서 다 죽여. <laughs>
재밌다.
아 죽었다. 아.
지화제 봐 지화제.
지화제 찍었어요. 컷. 쭉.
쭉 봐줘.
나이스. 됐어 됐어.
점령 막으면 돼 이제. 뒤에 다 잘랐어.
오케이 원제 컷.
나이스.
무조건 막았다 이거 오 분이야. 오케이
오케이 오케이.
옆라인 다 때렸다.
어, 나 죽었다.
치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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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다 치치.
나도 죽었다.
오케이.
저 버티는 중. 나이스. 치는 중 치는 중.
나도 갔어. 나도 죽었어.
치는 중.
나도 죽었어. 어.
난중.
점령성 비벼줘.
야! 야! 비, 자, 버려 그냥 백골 달려 백골. 백골 달려 빨리.
곧 도착.
쟤네 비천 시킬 거야.
어. 형 근데 없는 거라서 잘 때려야 된다.
괜찮아, 괜찮아. 충분해. 시간 많아.
어?
점령이 없는 거라서 잘 때려야 돼. 쟤네도 때릴 수 있어.
어, 됐다.
지금 삼 분 남았거든요. 안녕하세요 베르. 베르하고 비천.
비천 뛰어 비천. 쟤 피, 피 없어 비천.
동시에.
아, 피 없어 저기.
아 충분 충분 충분해.
충분해, 충분해.
돼. 어. 점령서 점령서. 어.
나이스 우리 거.
바로.
나이스.
오케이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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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피 피 피 피 채우기.
입구로 가자.
아, 쟤네가 깬다 이제. 아, 까비.
아, 깨비 깨비 깨비.
얘네 안 깨놨었네.
어.
오케이, 됐어 됐어.
나이스. 나이스. 비천 먹었으면 다 했지.
네.